안녕하세요. 십팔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오늘 웰크론한텍 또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음. 자, 다만 제가 웰크론한텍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어, 개별적인 영상을 찍지 않은 이유는, 자, 영상 안에서 다 말씀드렸고, 어, 주기적으로 영상 안에서 이 웰크론한텍 대박주가 될 것이다. 음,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뿐만 아니죠. 제 텔레그램, 어, 자, 보세요. 어, 웰크론한텍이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이 물량이 장악되기만 하면 어, 날아갈 수 있다. 자, 지금 장악이 되고 올라간 거예요. 물량을 다 먹고 난 다음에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사천백삼십오 원부터 오천백구십 원까지 여기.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물량이 좀 장악이 돼야 그 다음에 신고가로 뚫어나가는 그런 구간이 오는 거예요. 음. 이미 이거 며칠입니까? 여기 보이시죠? 어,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됩니다. 자, 요거 시월 이십일이에요. 자, 지난달에 제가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이건 무슨 파동일까요? 모든 종목이 오르려면 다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을 생략하고 오를 수는 없어요. 과정을 생각하고 결과만 얻으려고. 자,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와, 이렇게 대박난 종목들이 있고 잘 올라가는 것들이 많은데, 어, 자, 왜 나는 안 될까? 자, 여러분, 그 과정을 생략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엉덩이 무겁게 주식을 가져가야 된다는 이유가 그겁니다. 이 과정이 절대로, 제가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자, 과정을 생각하고 결과만 얻으려고 하면 공든탑이 무너집니다. 어, 웰크론한텍 대박주가 되죠. 그 시간을 견뎌야 대박을 맞이합니다. 어, 자, 시월 사일날 제가 이런 말씀도 드렸어요. 웰크론한텍 작년에도 이 기술력을 믿고 추천드렸어요. 그런데 못 갔어요. 간 종목도 많지만 못 간 종목은 시간의 문제입니다. 자, 간다고 믿는 사람에게는 그 좋은 시간이 올 겁니다. 추천을 나갈 때 좋은 가격일 수도 있지만 고점이라서 추천 나갈 때도 있습니다. 어, 자, 그 구간 자체가 명확한 저평가 구간이라는 판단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하루하루의 시세에 신경 쓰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시세가 이렇게 나와도 그것이 저평가 구간인지 대세 상승이 나올 고평가 구간인지 이런 곳에 더 집중한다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의 수익을 어, 맞을 수 있는 종목들을 뽑으려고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이 종목. 자, 주봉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여기 제가 그랬죠. 이 웰크론한텍 여기에서 계속 흔들면서 물량을 장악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자, 요렇게 생겼던 거 뭐가 있습니까? 자, 지-, 이전 영상에서도 다 말씀드렸어요. 뭐 있어요? 어, 이수화학. 자, 이수화학 보세요. 큰 급등 나오기 전에 이런 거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갔어요. 이 물량을 장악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음, 여러분들 근데 제가 요 지금 이수화학도 마찬가지고 저기, 음, 방금 보여드렸던 어, 웰크론한텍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나왔던 희림, 희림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물량을 장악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리고 터트리고 조정 또 받죠. 이렇게 이거 못 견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 못 견뎌요. 여러분들이 견딜 수 있는 크기의 구간이 아니에요. 왜? 그러니까 늘 고점에서 잡지 말라는 거예요. 만 사천 원에 잡아서 삼십 퍼센트 하락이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견뎌요? 이거 못 견딘다고요. 여러분들이 견뎌낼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다. 그 정도 견뎌내실 수 있는 분들은 제 영상 보지도 않는다. 어, 그냥 까먹고 기다리지 제 영상 보지도 않아요. 하루하루 어떻게 됐는지 이런 거 체크도 안 합니다. 어. 자, 그런 만큼 웰크론한텍도 이제 막 급등이 정말 잘 나와주고 있어요. 음, 오늘 뭐 이십 한 육 퍼센트까지 갔어요. 어, 맞나요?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점 구 퍼센트까지 갔네요. 자, 이렇게 지금 급등이 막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썸네일에 적어드렸죠. 자, 첫 번째는 평생 오르지 못한 나무다. 두 번째, 이 종목이 미친 이유. 어, 이 두 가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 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음, 이거를, 이걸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 종목이 왜 미쳤는지. 그래야 다음 걸 잡을 거 아닙니까? 이 종목이 왜 평생 오르지 못할 나무인지 이 포인트를 파악해야 다음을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못 먹는 거 문제가 안 돼요. 계속 평생 먹을 수 있는데 이걸 모르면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수익 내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 좋아요를 눌러주시지 않으면 여러분들 수익은 없어요. 어, 굉장히 좀, 어, 좀 재수 없죠. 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재수가 없어도 이게 이치입니다. 이치. 자, 여러분들 그리고 텔레그램 들어오실 분들 요거 남겨주시면 어, 저희 아침부터 시황이랑 다 적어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일찍 일어나서 어, 시황 다 적어드렸죠. 이렇게. 어, 오늘 시황 이래요. 중국이 코로나 확산한다 그래서 어제 떨어졌어요. 자, 그런데 오늘 뭐래요? 전체 봉쇄가 아니라 일부 위험 지역에만 집중 격리하겠다 해서 증시가, 미국 증시가 다시 올랐어요.
어, 그리고 소매 판매 기업들 강력한 실적에 힘입어 뉴욕 삼 대 증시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베스트바이 같은 전자제품 소매업체 요런데 이제 잘 팔리다 보니까 그게 어 이제 반도체 관련주, 에이엠디, 퀄컴 이런 것들도 상승을 불러일으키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우리 시장에 다시 훈풍이 불어왔다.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황도 다 적어드리니까 들어오셔서 어 보시고요. 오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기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어, 자, 웰크론한텍 보겠습니다. 지금도 수급도 들어오고 있잖아요. 자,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요, 요 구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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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왜 주식이 돌릴까요? 간단해요. 돌리는 이유 간단합니다. 사람들은 추세를 보고 아, 꺾였구나, 그럼 팔기 시작해요. 그 개인 매물들 받으려고 요 자리 만드는 거예요. 어. 분봉만 하더라도 요런 자리를 만들어내는데 일봉은 어떨까요? 어. 일봉 어떨까요? 계속 돌리는 거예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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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터트려요. 어. 자, 보세요. 주가라는 게 왜 돌리냐? 여러분들 간단해요. 여기가 여러분들 탁 올라가려다 힘을, 힘을 잃고 이렇게 천천히 떨어지면 그때부터 여러분들 팔아요. 왜? 그 정도는 여러분들도 눈치채잖아요. 추세가 무너졌구나, 힘이 이제 없구나, 팔죠. 그럼 밑에서 바닥 잡고 여기서 개인들 매물들을 또 세력은 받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추세를 이렇게 주잖아요. 여러분들이 또 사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져요? 또 추세를 여러분들이 만들어내요. 어, 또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어, 세력은 어떻다? 이런 구간 구간마다 물량을 계속해서 가격별로 모은다. 세력이 이런 물량을 다 모아서 평단이 한 삼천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쏴버립니다. 최소 두 배는 먹어야 되는 게 세력이에요. 세력주는 무조건 최소 두 배 이상은 나와요. 어쩔 수가 없다. 왜? 웰크론한텍은 세력 매집주니까. 자, 그러면은 요 종목이 평생 오르지 못했던 나무다. 어, 제가 말씀드린 이유 그거예요. 월봉 볼게요. 음. 자, 월봉 볼게요. 이, 이 주식이 태어나서 한 번도 오르지 못했던 이 육천 원의 나무를 어, 오를 듯 떨어지고, 이것도 보세요. 오를 듯 떨어지고 큰 추세잖아요. 자, 또다시 여기 맞았다 떨어지고, 자, 여기 딛고 탁 해서 점프합니다. 이렇게. 음. 이것이 바로 알고리즘인데, 자, 알고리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 육천 원의 알고리즘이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천오백 원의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사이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천오백 원, 이천이백오십 원 하면 한 삼천칠백 원 여기에 딱 있겠네요. 여기 알고리즘이 또 있어요. 그러면 이 알고리즘이, 제가 알고리즘 텔레그램에서 비밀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여기서 조금만 풀게요. 자, 알고리즘에 맞고 못해서 내려왔어요. 다시 맞고 이렇게 올라가요. 어, 다시 여기를 지지했으니까 올라갔지만 보세요. 여기를 닿지 않았고 이렇게 가요. 여기를 닿지 않았으니까 밑을 또 뚫고 내려가요. 요런 패턴들이 있어요. 자, 여기 안 닿죠? 어. 근데 여기도 제대로 크게 못 뚫었죠? 그럼 어디다 닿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요 패턴들이 다 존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닿았으니까 또 여기까지 가려고 했죠. 그렇지만 딱 뚫고 다시 여기까지 내려와요. 하지만 여기 안 닿으니까 또 내려가죠. 자, 이렇게 내려가요. 여기 안 닿죠. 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탁 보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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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탁 이 삼천칠백 원 정도 있댔죠. 여기를 딛고 이렇게 점프해버려요. 그러면서 육천 원이라는 알고리즘 깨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평생 오르지 못할 나무를 이제부터 등반하기 시작하니 이 종목은 대체 어디까지 갈지 감이 오지 않는 종목이다. 어. 내용은 여러분들이 보세요. 이 내용 얼마나 좋은데요. 요 웰크론한텍 지금 뭐 있어요? 어. 그 수처리 그거, 그거 조금 지금 엮인 것도 아니에요. 심지어 태경 비케이 뭐 지금 뭐 이런 종목들 엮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웰크론한텍 엮였다고 뭐 나온 것도 없어요. 어. 자, 그렇다면 이게 폐배터리냐? 폐배터리 기술력 있죠. 어, 저기 포스코 하이리튬 거기랑 하잖아요. 포스코랑도 하는 폐배터리 있죠. 전고체 기술력 있죠. 어, 물론 전고체 기술력은 뭐 대단한 건 아니겠지만 충분히 이슈가 될 만큼의 어떤 관련주로 엮일 만큼 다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네옴시티, 이 플랜트 건설이 있으니까 또 네옴도 있어요. 이 이슈 이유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있습니다. 이유가. 자, 이유가 이렇게 많은데 수처리는 관련주들이 조금 급등하면서 이유인가 했지만 이 종목이 진짜 미친 종목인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아직 제대로 무슨 이슈가 나오질 않았어요. 기사가 나오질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요. 그러면 또 기사 나오면 또 올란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까지는 막 올라왔지만 갑자기 기사가 나오면서 이걸 뚫고 가서, 자, 아까 삼천칠백 원이랑 여기 있다 그랬죠? 이 구간을 사실은 이 삼 단계로도 나눌 수 있고 이 단계로도 나눌 수 있는 구간이에요. 요게. 이거 제가 평생을 연구한 거예요. 근데 요 구간이 얼마예요? 사천오백 원 구간. 이거 만 원까지 가요. 이거 최소 만 원까지는 가는 종목이에요. 만 원.
어, 그런 종목이에요. 왜? 평생 오르지 못할 나무를 올랐는데 아직 이슈도 안 나왔는데 어, 많은 지금 폐배터리 관련주 잘 눌려있죠. 언제 뜰지 몰라요. 그것 뜰 때 또 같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전고체 관련주들 엄청 잘 눌려있죠. 다 안 올라갔어요. 지금 바닥입니다. 또 올라갈 때 이놈이 또 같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수처리, 네옴시티 언제든지 엮일 수 있는 재료를 이만큼 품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어, 이미 이런 재료를 다 품고 있는데 아무 이슈도 없이 이렇게 올라간다? 이거는 세력이 지금 이 종목을 작정하고 털어먹겠다는 것밖에 안 됩니다. 어, 이 종목은 못해도 어, 못해도 만 원은 가야 되고, 그러니까 제가 이 오백 퍼센트 폭등의 주인공, 자, 만 원 뚫으면 어떻게 돼요? 이거 사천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만 원 뚫고 이만 원 가면 정말 오백 퍼센트 폭등이 맞아요. 음. 자, 지금도 이십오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샀다 팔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자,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파시는 분들한텐 그 이후에 수익이 없습니다. 주식은 최종 목표가, 중간 목표가 이렇게 선정을 해두고 밑에서 잘 모아서 아래로 내려가면 평단을 관리하고 오를 때마다 분할 매도 한번 쳐주고 오를 때마다 또 분할 매도 한번 쳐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으로 끝까지 가야 여기에서의 이 급등락을 견딜 수 있어요. 옛날에 제가 그랬죠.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잡으면 이 하락을 못 견딘다. 급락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견딜 수 있는 크기의 구간이 아니에요. 왜? 단기간 삼십 퍼센트 하락 나오거든요. 한미글로벌 볼게요. 여러분, 한미글로벌이 만약에 점상 나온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 한미글로벌 이미 많은 개미들이 다 팔았을 겁니다. 왜? 지금 오만 원 대비해갖고 삼만 오천 원, 이거 하한가 갔어요. 하한가. 삼십 퍼센트 떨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점상 두 번에 이걸 다 뚫고 올라가 버리면 못 먹잖아요, 여러분들. 요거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밑에서 사면 제일 좋지만 못해서 한 요 정도 샀어도, 자, 일 차 매도 날리고 이 차 매도 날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가야 이거 먹는다니까요. 아니면 여러분들 멘탈이 이걸 못 견딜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아예 지워버리세요. 내가 고점에 있는 종목 사면 미친놈이다. 어, 그냥 다 지워버리세요. 그런 매매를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절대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어. 자, 오늘 웰크론한텍 정말 단기간에 벌써 지금 어, 웰크론한텍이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저희도 어, 수익 났죠. 요거. 자, 요, 이 웰크론한텍이 어떤 종목이냐면 제가 여기서, 여기서 추천해가지고 여기서 이 차 매수 들어가서, 자, 여기서 일 차 매도 날리고 여기서 이 차 매도 날린 종목이에요.
제가 리딩으로 텔레그램. 그럼 나머지 물량 가지고 이거 몇백 프로 가는 거 다 먹어도 돼요. 근데 여기서 또 욕심나죠. 내가 이만 원 간다 했으니까 난 안 팔아야지 더 사야지 이러시는 분들, 어차피 위에서 빵 한번 떨어지면 이렇게 하면 못 견딘단 말이에요. 그럼 또 이렇게 간다고요. 어. 주식이 그렇게 생겨먹었는데 어떡합니까? 위로 올라가면서 절대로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파는 거지. 밑으로 내려가도 한 번 내지 두 번만 물 타는 거예요. 뭐 여러 번 물 타시는 분들 죽어요, 죽어. 한강에서 빠져가지고 죽어버려요. 어. 물은 한두 번만 타는 거예요. 완전히 이제 빠졌나 딱 한 번 타주고, 그게 만약 실패, 어, 그 구간이 만약 정말 많이 빠진 게 아니었다면 실패죠. 그럼 그 다음날, 어, 아, 여기가 많이 빠진 건 아니구나. 어, 한 번 더 어디까지 내, 네가 내려가나 보자. 그리고 또 물 한 번 타주고 한 번에서 두 번만 물 타는 거예요. 뭐 빠질 때마다 쓸어 담고, 여러분들이 뭐 워렌 버핏입니까? 맨날 쓸어 담게. 뭘 쓸어 담습니까? 여러분들 살 돈도 없으면서. 자, 여러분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주식은. 그리고 마음 편하게 먹고 가야 돼요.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이 주식이고 넣어놓는 거지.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항상 이 막 마음에 급해갖고 그렇게 매매하면 그 어떤 누구도 수익 안 납니다. 어. 자, 저도 사실 이, 어, 이 영상을 찍는 동안에 사실은 이제, 어, 요렇게 보면서 매매를 안 하잖아요. 그런 게 훨씬 저도 이 영상을 찍는데 매매를 안 하다 보면 제 계좌가 좋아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 매매를 어, 정말 최소화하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진짜 이 길, 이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는 길이고, 올라갈수록 팔고 내려갈수록 조금만 사고 많이 사지 마시고 분산 잘 하시고 그게 있어야 됩니다. 음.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